안녕하세요. 어, 이번 주 유치부 언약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어, 첫 번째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첫 번째, 나 중심을 치유해요. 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으로 렘넌트들이 오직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고백하고 나 중심이 치유되기를 기도합니다. 먼저 주는 그리스도인데요. 자, 주, 주는 자, 요렇게 합니다. 이게 주인이란 뜻인데요. 이제 왕이라는 단어와 이게 지읒이에요. 수어로 지읒. 그래서 주인. 주는 그리스도시요. 자, 그리스도는 C를 거꾸로 이렇게 하는 건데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살아있다는 이 생기, 생기인데요. 살아계신, 이게 계시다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게 입니다라는 표현입니다. 말씀과는 좀 다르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아멘.